네, 안녕하세요. 앤디의 부동산 랩 앤디입니다. 아, 오늘은 부동산 관련 별별수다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예, 그동안 제가 뭐, 어, 주제를 가지고, 어, 좀 얘기를 했었다라고 하면 오늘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어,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은, 어, 제가 오늘 날씨가 참, 어, 요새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회사 생활만 하다 보니까 밖에 날씨가 이렇게 너무 좋으니까 좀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좀 이렇게 바람도 세고, 어, 놀러도 가고 싶긴 하는, 한데, 아, 그렇게 시, 시간이 많지가 않네요. 뭐, 시간이 너무 빨리빨리 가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회사 생활 하다 보니까, 어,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어, 시간이 참 그 화살처럼 날아가는 것 같아요. 어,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실제 시간을 버는 것도 중요하다. 어, 그런 의미를 잘 아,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시간을 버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여유롭게 사는 거, 어, 자유롭게 사는, 사는 게, 어, 나의, 나중에 저의 이제 궁극적인 목표인데, 어, 그런 의미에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어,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겠죠. 예. 돈을 많이 벌고, 어, 돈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에 돈을 불리는 거, 어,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자, 시간을, 어, 잘 활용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어, 어, 이제 시청하시는 뭐 구독자분들도, 어, 또 그 우연찮게 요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시간 관리, 예, 요거 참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간이란 참 돈보다 더 어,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어, 우선, 어, 첫 번째로, 아, 제가 한번, 어, 지난 오월, 어, 칠일이었죠. 칠일, 오월 칠일 날, 예, 오월 칠일 월요일 날 빨간 날이었는데, 어, 사실 그때 쉬면서, 어, 문득 보니까, 날짜를 보니까, 그, 어, 제 세입자, 어, 만기가 되는, 어, 세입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로 연락을 하고, 어, 재계약 유무를 제가 확인을 해서, 어, 오월 칠일 날 바로 가서 이제 재계약을 했었죠. 뭐, 제가 이전 동영상에도, 어, 소개를 드리긴 했었는데, 그 천안 직산에 있는, 아, 동보 임대 아파트입니다. 예, 그 중에 하나. 어, 그 중에 하나에서 이제 또 재계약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 말은 이제 제가 투자한 지 일 년이 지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분과 이제 연락을 하고, 어, 재계약하기로 해서, 어, 천안에 갔습니다. 예. 가서 이제, 어, 음, 부동산 끼지 않고, 예, 예, 투자를 하는 거라면, 어, 이런 뭐, 어, 부동산 중개료 같은 경우에도 좀 아, 아껴야겠죠. 예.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월세 계약서를 어, 만들어 가지고, 어, 물론 이제 도장만 찍으면 되는 거니까, 어, 세입자를 만나러 갔습니다. 예, 세입자가 주소를 딱 찍어줘 가지고, 어, 실제 그 장소까지 갔었는데, 어, 세입자가 사실 그 회사 사장입니다. 회사 사장인데, 어, 제, 이제 제 아파트, 어, 거기를 이제 그 직원들에게 임대를 해주는 거죠. 직원들에게, 직원에게 임대를 해주는 건데, 어, 사장 나이가 팔십구 년생이더라고요. 예. 팔십구 년생인데 저랑 나이 차이가, 어, 제 나이를 공개하면 안 되니까, 어, 저랑 나이 차이가, 어, 어, 좀 나더라고요. 예. 어, 저랑 나이 차이가 뭐 많이 나는 건 아니고 하여튼 뭐 나기, 나긴 하는데, 이제 그분은 이제 그 팔십구 년생인데 사장입니다. 사장. 어, 팔십구 년생인데 사장이고, 제가 이제 그, 그분 찾아서 이제 공장까지 갔는데, 예, 공장 주인이거든요. 어, 뭐 나중에 이제 그 회사를 찾아봤었는데, 이제 빨간 날이라서 이제 저랑 이제 재계약하는 것 때문에, 어, 이제 공장에 나와서 저랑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재계약 도장을 찍었죠. 근데 이제 보니까 이제 직원도 한, 한 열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열 명 미만으로 있는 것 같은데, 예, 제가 한번 찾아보면 한 여덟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어, 사업을 벌써 이제 읽어가지고, 어, 나름 그 천안 쪽에 벤처 기업 쪽에 촉망받는, 어, 어, 업체 사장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저보다 나이가 어린데, 어, 보니까 이제 뭐 벤츠 끌고 다니고, 어, 외제차, 예, 그것도 새 거. 어, 참 그런 거 보면서 그 일단은 뭐, 뭐 재계약을 하고, 어, 돌아오면서 보니까 또 유-, 유독 그 고속도로에서 그 외제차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뭐 비엠더블유뿐만 아니라 벤츠, 그 다음에, 어, 뭐 아우디, 어, 벤틀리 뭐 이런 것, 이런 것들이 오히려 눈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국산차보다. 그런 거 딱 보니까 어, 아, 직장인들 중에 이제 사실 그런 뭐 좋은 차 몰고 다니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 나는 이제 언제 저런 그 외제차 몰고 다닐 수 있을까? 어, 직장인들은 저렇게 외제차 모이, 어, 몰고 다닐 수 있는 경우가, 어, 얼마나 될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어, 직장인으로만 머무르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일단은 너무 뭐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어, 현실에 안주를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더 이제 큰, 어, 꿈을 갖고, 어, 나의 목표를, 어, 잘 설정을 하고 그거에 대한 그 구체적인 세부 계획을, 어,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그런 세부 계획, 세부 계획을 그냥 머릿속으로, 머릿속에만 이제 생각을 하면 잘 잊어버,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 이제 뒤에 보시겠지만 대형 그, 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큰